안녕하세요. 책을 버스킹한 남자 이창현 작가입니다. 오늘은 교보문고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교보문고에 나와 있는 이유는 제 책이 출간이 되었습니다. 와, 네, 한 손은 카메라를 쥐고 있고 한 손은 마이크를 쥐고 있어서 제가 박수는 못 치지만 여러분 많이 축하 바라겠고요. 어, 제 책 제목이요, 발걸음이 무거운 당신에게 쉼표하나가 필요할 때라는 책 제목인데요. 아, 좀 길죠? 제 책을 만나러 교보문고에 나왔습니다. 택배를 발송은 했는데 아직 제가 못 받아서 너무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교보문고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그 요 책이에요. 고양이 있잖아요. 네, 요 책 보시면 네, 요 책입니다. 요 책이고요. 지금 사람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방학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조금 있네요. 제가 요 책을 잠깐 봤는데 되게 디자인 잘 나왔어요. 사실 태고할 때 여러 번 봤는데 제 느낌은 그 태고할 때보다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사무실로 사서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교보문고에서 책을 살 때 바로 드림으로 사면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다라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필요한 책이랑 요 책 두 권이랑 같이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사무실에 도착했고요. 이 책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있고요. 아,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번 책이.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주르륵 주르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우, 되게 예쁘게 일러스트가 되어 있네요. 네, 살찐 이야기도 있고 쭉, 네, 커피 이야기도 있고 쭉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나마 이 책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드디어 제 책을 버스킹하네요. 머릿말인데요. 농사꾼은 땅에 씨앗을 심고 피땀 흘려 곡식을 가꿉니다. 저는 원고지에 단어를 심고 생각을 붙잡아 글을 가꿉니다. 독자님은 가슴에 이 글을 심고 좋은 생각을 가꾸었으면 합니다. 이게 머릿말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얼굴을 펴면 인상이 좋아지고, 허리를 펴면 일상이 좋아지고, 마음을 펴면 인생이 좋아집니다. 이 책이 당신의 인생을 쫙 펴는 행복 다리미가 되어줬으면 한다라는 마음으로 네, 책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 책은 총 세 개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 챕터는 마음이 복잡한 당신에게 쉼표하나가 필요할 때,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장에는 그 행복, 사랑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담아놨습니다. 두 번째 장은 머리가 복잡한 당신에게 쉼표하나가 필요할 때, 이 생각에 관하고 그리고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거, 조금 뻔하지만 그걸 와닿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묶어봤습니다. 삼 장은요, 일상이 복잡한 당신에게 쉼표하나가 필요할 때, 이 장은 약간 쉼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행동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자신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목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렇게 총 삼 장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몇 개의 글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기, 앞에서 두 글자 읽어도 기본, 뒤에서 두 글자 읽어도 기본. 성공한 사람들은 시작할 때부터 기본에 충실하고 끝날 때까지 기본을 잊지 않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기본에 충실히 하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기본기입니다. 기본에 충실히 하는 게 가장 어렵기도 하지만 가장 성공으로 가는 그게 바로 기본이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이 번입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투라는 게임이 나왔을 때 오락실 최고의 게임이 됐어요. 대부분의 대전 게임은 컴퓨터를 상대했는데 스트리트 파이터 투는 사람과 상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스타크래프트도 마찬가지죠. 스타크래프트도 그 전까지는 주로 컴퓨터하고 싸웠는데 사람 여덟 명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지금 편집하다가 삭제가 됐는데 애니팡도 마찬가지였어요. 애니팡도 그 예전에 스마트폰에서 게임은 혼자 하지만 그 점수가 친구와 함께 이렇게 나란히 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혼자 하는 게임도 재밌지만 함께 하는 게임은 더 재밌습니다. 혼자 즐기는 인생도 재밌지만 함께 즐기는 인생이 더 재밌습니다. 네, 저도 지금 유튜브 하지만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고 그리고 응원도 해주시고 게다가 저하고 같은 북튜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과 함께하는 그 재미가 정말 유튜브에서 쏠쏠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으니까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출간 기념으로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일단 가장 기본인 구독, 블로그 이웃 혹은 인스타그램 팔로우, 무조건 저하고는 연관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북튜버나 아니면 에스엔에스에 서평을 미리 써보신 분에게 조금 더 네, 후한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나는 이 두 개가 아닌데 하시는 분들은 서점에 후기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요 두 가지 조건이 있으니까 요 두 가지 조건을 할 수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참고로 언제까지 댓글을 받느냐, 팔월 이십오일 자정 열두 시까지 받습니다. 네, 요거 받고요. 댓글은 메일 주소 그리고 이름 혹은 닉네임, 블로그 주소 또는 에스엔에스 주소를 남겨주시면 팔월 이십육일 정오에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출간돼서 저도 정말 기쁘지만 저뿐만 아니라 함께였기 때문에 제가 출간하는데 큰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돌려드리기 위해서 책을 열 권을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 추천합니다. 자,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축하 응원도 많이 해주십시오. 정말 책 쓰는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에스엔에스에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달아주시고 하트 달아주시고 이런 분들 덕분에 정말 큰 힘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저도 앞으로 더 좋은 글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더 좋은 영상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책 선물하기 좋고 힐링하기 좋고 여러분들 읽기 좋으니까요. 한번 꼭 사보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제가 이제 자책나무로 한 꼭지 한 꼭지마다 소개를 조금씩 해드릴까 합니다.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